이번 올림피아드에서 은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다음번에도 도전하여 꼭 대상도 받고 싶습니다. 화이팅!
저는 이번 VOCA 올림피아드 대회에서 장려상을 타서 매우 기쁘고요. 저는 장려상을 탄 것에 만족합니다.
제가 이걸 할 수 없을 것만 같았는데 통과하니까 기분이 좋았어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것을 권합니다. 영어 실력도 늘고 재미있어요. 토셀 VOCA 올림피아드를 하기 전에는 금방 떨어질 것만 같고 통과는 못할 것만 같았는데 시험 결과를 보고 아, 좋은 결과가 나왔으니 아주 조, 기분이 좋았습니다.
토셀 VOCA 올림피아드에서 은상을 타게 되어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처음 시험을 보는 거라 많이 떨어서 번호와 스페이스바를 동시에 눌러 몇 번을 실수하게 되어 속상했는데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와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토셀 VOCA 올림피아드에 참가하여 장려상을 수상하는 좋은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에겐 조금 어려운 도전이었지만 해낸 제 자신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Thank you so much for giving me this big prize, and I think it'll be a good opportunity to study English harder.
매일 큰 화이트보드 위에 열 개씩 단어를 적어두고 오며 가며 봤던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단어를 반복해서 듣고 말하면서 익히는데 잘 외워지지 않는 단어는 따로 표시해서 더 공부합니다.
처음에는 Starter를 공부하고 그 다음 Basic VOCA 책을 매일 볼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단어를 많이 알게 되었고 영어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외울 수 있는 만큼의 단어를 정했습니다. 단어 뜻을 외울 뿐만 아니라 단어의 품사, 발음, 그리고 단어를 이용한 예문을 틈틈이 읽으면서 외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이걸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하지만 선생님이 주신 학습지로 꾸준히 밑줄도 쳐가며 복습도 복습을 하였습니다.
삼 주가 남짓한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양의 단어를 외우기가 힘들었지만 오답을 줄이기 위해 오답 노트를 만들고 따로 외워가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정 단어를 꾸준히 연습하고 시험을 쳤던 덕분에 그래도 큰 어려움 없이 시험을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 토셀 VOCA 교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읽고 기억하기 어려운 단어 위주로 한글 뜻을 정확히 찾아가며
영어 예문과 함께 반복하여 기억하는 방법으로 공부하였습니다. 또한 주 삼 회 선생님의 도움으로 단어 기출 테스트를 하면서 정확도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이번에 시험을 보고 나니 영어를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아깝게 세 개를 틀렸지만 다음에는 더 어려운 시험에서 만점을 받고 싶어요. 아자.
이번 대회를 통해 영어에 더 큰 흥미를 가지게 되었고 도전하는 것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많은 대회에 참가할 예정이며 영어로 꿈을 꾸고 성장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This award means a lot to me and it motivates me to keep studying hard and doing my best.
제가 이 시험을 보기 전에는 제 실력에 의문이 있었습니다. 물론 시, 이 시험을 보고 나서도 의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상을 받고 매우 뿌듯했습니다. 저는 이 상을 받았음에도 매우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주, 준비 기간이 좀 짧아서 장려상으로 마무리됐지만 다음에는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준비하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시험에 도전하겠습니다.